자, 이 문제는 직선의 기울기를 이용한 함수 문제가 되겠는데요. 자, 우리가 보겠습니다. 가에서 우리는 현재 엑스원이 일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번에는 p의 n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가 xn, xn의 제곱이 되겠고요. p의 n 더하기 일은 x의 n 더하기 일, x의 n 더하기 일의 제곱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두 점 사이의 기울기를 구하게 되면 이것은 x의 변화량이 되겠죠. x의 변화량 분의 y의 변화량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고요. 이것을 우리가 위에 거를 인수분해하게 되면 x, n 더하기 마이너스 xn, xn 더하기 일 더하기 xn이 되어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위아래를 우리가 약분할 수 있겠습니다. 약분한 것이 현재 n이 되는 것이고, 정리하게 되면 xn 더하기 일은 n 마이너스 xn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엑스원이 일이니까 대입하면 엑스투는 일 마이너스 엑스일이 돼서 영이 되겠고요. 엑스삼은 이제 우리가 이 마이너스 엑스투가 되어서 이가 되겠고, 엑스사는 삼 마이너스 엑스쓰리가 돼서 다시 일이 되겠네요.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엑스오 하나만 더 해볼까요? 엑스오는 이제 사 마이너스 엑스사가 되어서 이것은 이제 우리가 삼이 되겠고요. 엑스육은 오 마이너스 엑스포가 돼서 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보게 되면 일, 영, 이, 일, 삼, 이 이런 식으로 계속 가게 되겠죠. x의 이천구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면 홀수만 보게 되면 이제 우리가 일, 그다음 이, 삼 이런, 이런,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. 홀수 쪽만 보게 되면 짝수를 보게 되면 영, 일, 이로 가는 거죠. 우리가, 그러면 우리가 이천팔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이천팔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아, 두 번째 항 영이고 네 번째 항 일이, 일이 되기 때문에 이것은 천사에서 일을 빼서 이것은 우리가 천삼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천구가 되는 것은 짝수에서 이제 이를 더해주면 되는 거죠. 이를, 여기다 이를 더해주면 되는 거니까 이천구라고 하는 것은 천삼에다가 우리가 이를 더하면 되기 때문에 정답은 천오가 될 수 있겠습니다. 정답은 그러면 오 번 되겠습니다.